기적의 분식집.
어딨어? 이건가? 점점점점점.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돌아가야 할 때인 것 같아.
아, 각자 갈 곳 가나 보다.
설화야, 여왕은 그대와 함께해서 정말로 행복했어.
필리아.
난 절대로 너와 지냈던 시간을 잊지 않을 거야. 계속 쭉 널 기억할게.
기억해줘. 내가 어디에 있든. <laughs> 필리아는 그렇게 말하고 등을 돌렸다.
안녕. 내 첫사랑.
와, 저 말 듣고도 보내는 거냐? 주인공 설마 그러는 것이냐? 와. 필리아가 포탈 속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그 후 거짓말처럼 포탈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안 돼! 안 돼! 포탈이 불안한 느낌으로 흔들린다. 형형색색 바뀌어 나간다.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다. 이대로 필리아를 떠나보내도 괜찮은 걸까? 나는 어허, 어허. これはこれですね. 뭐로 하지? 내가 여기 뛰어들지 않으면 갑자기 막 여왕님이 착 나와가지고 이 바보! 싸다고 팍 포탈 속으로 뛰어들면은 이러면서 아! 하면서 눈물로 제외하고. 뭐하지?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봐 줘보세요. 필리아! 나는 포탈 속으로 뛰어들었다. 어? 필리아! 아! 여왕의 침실이 아니다. 포탈을 통과해서 나온 곳은 얼어붙은 해안가였다. 뒤를 돌아보자 내가 방금 막 통과했던 포탈이 사라졌다. 엿됐네? 이젠 돌아갈 수 없어. 필리아를 찾아보자. 이곳이 어디인지는 알고 있다. 항구 마을에서 붙어있는 해안가다. 여기서 숲을 지나고 설원을 지나면 성으로 갈 수 있을 거야.
가자! 필리아를 만나러. 근데 성이 없는 거 아니야? 없나 봐. 이상하다. 마을이 보이지 않는다. 기억에 있는 해안가라서 당연히 마을이 나올 줄 아는데 조금 걸어가서 언덕 위로 올라가 봐도 마을이 보이지 않는다. 여기선 보이는 건 그저 황량한 눈밭과 얼어붙은 바다뿐이다. 마을을 지나서 숲으로 이어졌던 거로 기억하는데 혹시 여기는 다른 해안가인가? 그럴지도 모르겠다. 포탈이 사라지기 직전에 넘어와서 다른 위치로 떨어졌을지도 모른다. 일단 좀 이동해보자. 해안가를 벗어나 조금 걸어가니 익숙한 숲이 나왔다. 기억에 있던 것과는 좀 다르긴 한데 그래도 마을 쪽으로 이어지는 길과 비슷했다. 지형을 보면 분명히 여기에 마을이 있어야 하는데 아, 왜 없지? 나는 숲속을 계속 걸어갔다. 마을을 못 찾으면 성이라도 찾아야지. 성에 가면 필리아를 만날 수 있을 거야. 헉! 아, 오카시나! 이상해. 해안가에서부터 위화감이 계속 느껴졌다. 여기서도 똑같다. 이 서로는 분명 예전에 내가 왔던 곳이다. 그런데 여기서 보여야 할 게 보이지 않는다. 소금성이 없다. 분명히 여기였어. 여기서 저곳을 바라보면 소금성이 보였는데. 없죠? 다른 것들은 그대로 있는데 성만 존재하지 않는다. 이 섬은 분명 내가 지난번에 왔던 그 섬이 맞는데 성도 없고 마을도 없고 사람도 없다. 뭐야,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필리아, 필리아! 나는 목청을 높여 그녀의 이름을 외쳐본다. 그러나 돌아오는 대답은 없다. 진짜 칙쇼. 추워. 춥다고. 오, 와우. 춥고 배고프다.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원래 세계로 돌아갈 포탈도 보이지 않는다. 정말 웃긴 상황이구만. 나는 제일 처음 내가 이런 상황에 처할까봐 포탈에 함부로 들어가지 않았다. 내가 예상하지 못한 지역에서 내가 어떤 일을 겪을지 모르니까. 외딴 곳에서 쓸쓸하게 죽는 꼴을 피하고 싶어서 그 포탈에 절대 들어가지 않았던 것인데.
필리아가 떠나고 그녀를 쫓아 포탈 속으로 들어온 지금 나는 내가 예상했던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고 있다. 먹을 것도 안 보인다. 추위를 피할 만한 장소도 안 보인다. 어딜 둘러봐도 눈밭뿐이다. 필리아가 아니더라도 좋아. 제발 누구라도 나에게 따뜻한 인정을 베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어. 사람을 만나고 싶어. 사람이 아예 없구나. 그래도 하루 지났네? 계속 걷다가 다리에 힘이 풀려서 눈밭에 쓰러졌다. 털썩. 몇 시간을 걸었는지 모르겠다. 필리아를 찾아서 섬을 돌아다녔다. 성을 찾아서 돌아다녔다. 그러나 이제는 누구라도 사람을 만나고 싶어서 정처 없이 떠돌아다닌다. 몸에 힘이 없다. 너무 배가 고프다. 추워서 얼어 죽을 것 같다. 제발 누가 누가 나를 좀 구해줘. 누군가가 나를 뒤집었다. 사람이다. 드디어 사람을 만났다. 살려주세요. 옷을 잔뜩 껴입은 사람이었다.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눈만 간신히 보여 남자인지 여자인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드디어 사람을 만났는데 제발 먹을 거라도 주세요. 나는 그 사람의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다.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간절하게 그 사람을 붙잡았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뭐라도 그 사람이 도와주길 바라는 마음에 그렇게 붙잡았는데 내 말을 듣던 그 사람은 고개를 젓더니 다시 일어났다. 절 버리고 가지 마세요! 같이 가요! 제발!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한다. 알아들을 수 없으니 나를 경계한다. 그가 나를 떠나간다. 안 돼. 이대로라면 정말 여기서 얼어 죽을 거야. 어떻게든 그 사람을 붙잡기 위해 뛰어가려 했지만 온몸에 힘이 없던 나는 몇 걸음 가지 못하고 다시 앞으로 쓰러졌다.
일어날 힘도 없다. <laughs> 내 꼴 좀 봐. 최악이야. 인정하기 싫었는데 이제 알겠다. 여기가 나의 묘자리구나. 말이 통하지 않는 낯선 세계가 내 인생의 종착역이라니. 죽음을 상상해 본 적은 없다. 그런데 이제는 그게 좀 가까이 다가온 느낌이다. 죽은 뒤에 내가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세계에서 죽음은 아주 차가운, 차가운 맛이야. 그때 눈앞에 뭔가 나타났다. 뭔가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것이었다. 나는 그게 뭔지 몰랐으니까. 눈앞에 나타난 환영이 이상해서 나는 억지로 눈밭에서 일어났다. 그리고 앞을 바라보았다. 이거구나. 헉, 그러면은 현자였네. 시야에 이상한 것들이 끼어있다. 환각인가 싶어 눈을 다시 비볐다. 환각이 아니었다. 환각처럼 생겼는데 눈을 비벼도 또렷이 보였다. 이건 설마. 나는 그 현상을 태어나서 처음 겪었다. 그러나 나는 그 현상이 뭔지 알 것 같았다. 나는 나 이전에 다른 누군가가 그 현상에 관해 설명한 적이 있었으니까. 그녀가 말로 이야기했을 때는 한 번도 제대로 이해한 적이 없었는데 내 눈앞에 그게 펼쳐지자 비로소 그녀가 했던 모든 말을 이해하게 되었다. 시스템. 보이지 않았던 시스템이 내 눈에 보인다. 나는 방금 막 내 곁을 떠나간 방랑자를 바라보았다. 그 사람을 쭉 주시하자 옆에 글자가 떠올랐다. 방랑자. 정말로 방랑자군. 저기요! 방랑자는 돌아보지 않는다. 그러나 그 대신 허공에 방금 내가 외친 말이 떠오른다. 내가 외친 말이 떠오르고 그 밑에 또 다른 글자들이 떠오른다. 나는 그게 뭔지 알고 있다. 네, 저기요? 방랑자가 돌아본다. 아, 이런 기분이었구나. 그녀가 겪었던 것들이 이제야 이해된다. 낯선 세상에 대한 공포가 서서히 사라진다. 나는 땅을 주시한다. 땅의 정보가 떠오른다. 외딴섬, 설원.
<laughs> 아직 죽을 때는 아닌가 보네. 나는 시스템으로 이곳저곳을 돌아본다. 내 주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정보가 해석되기 시작한다. 이제 대화를 할 수 있어. 말이 통한다면 뭐라도 방법이 생긴다. 그래, 아직 포기할 때가 아니야. 여기가 어딘지는 모른다. 나는 필리아가 어디로 떠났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난 아직 죽지 않았다. 이 세계의 사람과 소통할 방법이 생겼고, 그러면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다. 어떻게든 찾아낼 거야, 필리아. 이 세계 어딘가에 있을 너에게 반드시 찾아갈 테니까 잊지 말고 기다려줘. 와, 슬픈 BGM 깔아주는 것 봐. 근데 왜 지는 지가 쓴 글 보면서 뭘 못 느꼈지? 그게 되게 의아하네. 빙수에 진짜 미쳐가지고 빙수에 대한 글 아니면 안 읽었으면은 중간에 읽고 뭐야 하고 그냥 넘겼을 텐데. 그리고 또 읽었다 한들 그거에 대해서 여왕한테 알려야 하는 거 아닌가? 현자의 글이 우리나라 언어였고 우리나라 언어가 이러이러한 말로 써져 있었어 이러면서 그냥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애가 빙수 비석으로 만들면 활로의 느낌이 날까? 이러고 있네. 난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네. 31살이면은 그렇게 막 모르겠다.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어디서 볼 수 있나?
필리아를 쫓아 들어갔긴 했는데, 네, 주인공이 31예요. 필리아를 찾아 쫓아가긴 했는데, 그게 이제 포탈의 그 차원의 문이 뒤틀리면서
기적의 분식집!
과거로 간 것 같습니다. 정신마저 리셋되는 건 모르겠어요. 아닌 것 같은데? 빠라라. 안감, 수고. 필리아 배드엔딩이래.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불안한 느낌으로 흔들리던 포탈은 잠시 후 그 자리에서 사라졌다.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야, TV나 봐라, TV. TV 먼지 쌓였겠다. 이제 그 자리엔 다락방의 벽만 보일 뿐이다. 난 털썩하고 주저앉았다. 정말로 사라졌구나. 이제 정말로 그녀와는 만날 수 없다. 나는 계속 망설이기만 하다가 모든 것을 놓쳐버렸다. 어쩌면 두려웠을지도. 그녀와 함께 소금왕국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면 그녀에게 나와 함께 살아달라고 말하다가 거절당하는 게 두려웠을지도. 모든 게 다 두려웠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포탈은 처음부터 그 자리에 없었던 것처럼 이제는 존재하지 않고 나는 한여름밤에 꿈을 꾼 기분이다. 마법처럼 나타났던 그녀는 다시 마법처럼 떠났다. 나는 계속 포탈이 있던 그 자리만을 바라보았다. 아무 말도 없이, 아무 생각도 없이 쭉. 하루가 지나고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자 나는 알게 되었다. 마법의 시간이 끝나고 나는 다시 현실로 돌아왔다. 그래서 어떻게 되셨죠? 빚은 어떻게 되셨죠? 망하는 것까지 보여줘야죠. 어? 뭐야? 돈 준비 못했어? 분식집 막 깨부수고 막 창창창 이러면서 흐흑 사랑은 하면 안 되는 것이었다. 흐흑 이러는 거, 어? 보여줘야지. 저게 뭐야? 왜 다 스킵댕? 응? 아니, 빙수 장사 잘 됐다 해도 지금 302일 동안, 에? 302일 동안 뭐 했습니까?
와장창 된 거, 보여줘야지. 허송세월 보내는 거, 필리아가 없으니 빙수 만들 맛이 안 나. 어머! 어떡해, 주방장님 바뀌었나봐! 맛없어, 맛없어! 하면서. 가시나 보다. 예, 안녕히 가세요. 하다가 막, 그릇 막 깨지고 와장창 하면서. 필리아가 없으니까 빙수 파는 것도 재미가 없어. 아야! 필리아 돌아와줘! 이러면서. 그러다가 이제 막 아저씨들 막 와가지고, 에이, 에이, 돈 준비했어? 돈은 아직 준비가 안 됐고 빙수라도 드실래요? 예! 빙수 팔아서 말이야. 언제 돈 갚으려고 말이야. 따라와. 따라와줘야겠어. 아이, 제발, 제발, 제발요. 빙수 한 달만 팔게 해주세요. 일주일에 100만 원 더 넘게 팔 수 있단 말이야. 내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아? 어디 보자. 눈은 좀 건강한 것 같고, 제일 중요한 건 속인데 말이야. 아, 제발, 제발요. 제발.
기적의 분식집!
이러지 않을까? <laughs> 아, 그런 것 좀 보여줘야지. 너무 현실성 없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 다 보자는? 어딨지? 떠나버린 필리아. 이거 봐보죠. 떠나버린 필리아. 필리아 요즘 안 오네. 처음엔 바쁜 일이 있나 싶었다. 여왕님이니까 왕국에 급한 일이 생기면 못 올 수도 있지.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고 2주가 지나고 한 달이 지났다. 완전히 발을 끄는 걸까? 괜히 마음이 적적해진다. 이쯤 되면 포탈 확인 안 하나? 포탈 좀 확인해보지. 손님과 가게 주인의 관계란 참 이상하다. 가까워질 때는 친구나 가족보다 더 가까워진 것처럼 느껴진다. 웃고 떠들고 가끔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기도 하고, 그래서 매일, 매주 계속 쭉 보기만 할 것 같은데 매번 찾아오던 사람이 어느 날 발길을 끊는다. 발길을 끊는다. 하루만 오지 않으면 상관없을 텐데 대개 그렇게 오지 않는 사람은 계속 오지 않는다. 뭐해, 리리?
이거 그거 아니냐? 내 방송. <laughs> 내 방송인데? 나는 그 사람을 잡을 수 없다. 이입된다 막. <sighs> 맞아, 맞아. 그래. 이제 안 우는 거구나. 여왕님, 아니 시청자님들. 왠지 오늘따라 이 분식집이 더 쓸쓸하게 느껴졌다. 왜 안 웃는 걸까? <laughs> 그니까 리리가 목 놓아 우는데 왜 안 우는 걸까?
기적의 분식집.
나고 엔딩. 나고 엔딩. 가게를 모두 정리. 내가 원하는 엔딩이야. 나름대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날이 갈수록 수입보다 나가는 돈이 많아지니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들었다. 야, 누구 때문에 돈이 많이 나가졌냐? VIP님들, 그분들 때문에 연습한 빙수들이 몇 그릇이야, 몇 그릇. 그리고 필리아 수영복 입힌다고 50만원 써제끼고 말이야. 하, 진짜. 내 적성에 안 맞았던 거지 뭐. 참 쉽지 않네. 성공하는 방법은 찾기 힘들고 망하는 방법은 너무 널렸다. 돌이켜보면 모든 게 문제였던 것 같고 시작한 것 자체가 문제였나? 그런 생각마저 든다. 그냥 내 길이 아니었던 거지. 더 이상 생각하지 말자. 이미 다 끝난 일이니까. 넘기기.
기적의 분식집!
이로써 볼 수 있는 엔딩들은 본 건가?